2025년 4월 한 달 동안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여성 가수 Top 10순위를 소개합니다. 단순한 인기나 화제성이 아닌 실제 출연료, 광고 수익, 앨범 판매 수익을 기반으로 집계된 현실적인 수입 순위입니다. 아래는 10위부터 1위까지 각 가수별 총수입입니다. 10위 홍지윤 5억 1.300만 원, 9위 김다현 5억 6.500만 원, 8위 별사랑 6억 원, 7위 정다경 6억 2.800만 원, 6위 은가은 6억 6.800만 원, 5위 김태현 7억 900만 원, 4위 김나영 7억 6.500만 원, 3위 전유진 8억 4.200만 원, 2위 양지은 8억 6.000만 원, 1위 송가인 9억 8.800만 원. 이 순위는 단순히 숫자가 아닌 각 아티스트의 팬과의 소통, 브랜드 신뢰도, 음악적 영향력까지 반영된 결과입니다. 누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